이제 근육 운동을 좀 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제일 쉬운 거는 수건을 이용해서, 자, 수건을 제가 이렇게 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수건을, 수건을 움켜쥐는 거예요. 움켜쥐는 건데 발가락을 쫙 벌린 상태로 수건을 이렇게 꽉 쥐는 거예요.
네.
꽉 쥐고 살짝 들어주세요.
네. 음.
살짝 들어서 한 오 초, 십 초 버티고 그 다음에 내려놓으면서는, 내려놓으면서는 발가락 다섯 개, 열 개를 쫙 사이사이를 벌려주세요. 사이사이가 쫙 벌어지도록.
그냥 놔버리는 게 아니라.
그렇죠.
네.
힘을 주면서 쫙 벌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웅크렸다가 놨다가 웅크렸다가 벌렸다가.
어떤 최대 수축, 최대 이완을 계속 반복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네.
어, 저 이거 잘할 자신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들었다가 <laughs> 아니, 제가 발가락이 커서 그런가 이렇게 놨다가 아예 그냥 이렇게 들었다가
우와, 우와, 저보다 잘하시네요. <laughs> 어, 쫙 벌렸다가, 어우, 잘하시네요. 네. 네.
버티다가 이렇게 놔버리고.
네네. 세로로 놓고 이렇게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 해서 끌어와 보세요.
네. 아.
네. 끝까지. 네. 그렇죠. 아우, 잘하십니다.
<laughs> 아, 너무 재밌네.
어, <laughs> 역시 운동 전문 피디님답게 운동을 잘하시네요.
네. 아, 재밌네요.
<laughs> 이렇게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쥐었다 폈다 하는 것 자체가 발 근육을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네.
발을 곧게 펴서 꽉 누르는 거 해볼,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발가락이 이렇게 구부러지면 안 되고요.
오.
여기 지금 구부러졌죠.
와, 이거 힘 쉽지 않은데요?
이거를 곧 저 보세요.
네.
여기 완전히 펴졌죠.
<gasps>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 이 발가락이라고 하면 이 발가락의 요 아랫면, 마디의 아랫면이 바닥에 닿아야 돼요.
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네. 잠시만요.
이 발가락의 아랫부분이 배면이 꾹 눌리면서 여기를 더 누르셔야 돼요.
지금 맞나요?
네.
오, 아니 힘을 못 주, 어떻게 줄지 모르겠는데요?
자꾸 하다 보면 돼요.
네.
네. 발가락을 곧게 펴는 근육이 여기 다 있습니다.
네.
근데 그 근육들이 그동안 우리가 잘 안 해봤기 때문에 이 힘을 어떻게 쓰는지 잘 몰라서 그런 거예요.
네. 뒤꿈치가 자꾸 들리려고 그러는데 붙은 상태에서 해야 되나요? 네.
처음에는 이게 분리가 잘 안 되니까 그런데 이게 도가 트면 고수가 되면은 발가락만 이렇게 이게 발이 편안한, 종아리 편안한 상태에서 편안하게, 네, 발편한세상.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평안하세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걸 이 근육을 쓰려는 게 아니라 눌, 이걸 발을 눌러서 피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안 되고, 네, 편안하게 놓고 발가락 힘으로만 딱 하시는 거.
네. 음?
이 발가락 힘이요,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사실은 접지력을 좌우하는 거예요. 우리가 걸을 때 또 운동할 때 어, 균형을 잡고 넘어지지 않으려면요, 발가락의 힘이 좋아야 됩니다. 우리가 악력이라고 하죠.
네.
이렇게 악력, 손으로 쥐는 힘이 좋다고 하듯이 발도 발이 바닥을 쥐는 힘이 있어요.
네.
발가락이 우리가 바닥을 어떻게 움켜쥘 수는 없지만 그래도 발의 힘으로 딱 버티고 있어야 그게 우리 몸의 뿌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발에 힘이 없으면요, 이 풋코어가 망가지시는 분 발이 이렇게 말려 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말려 있으신 분들은요, 발가락에 힘이 없어요.
아.
그러면은 쉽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